신약성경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한 가정이 가족 사진을 찍으러 갔습니다. 요즘 가족 사진을 찍으면 가족 티를 입고 가는 집들이 있는데 여기는 핵가족으로 아들 하나만 있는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장의 이색적인 것은 <clears throat> 입고 있는 가족 뒤에 등에 아버지가 입고 있는 티는 그렇게 써 있었습니다. 아내의 말을 잘 듣자. 아내, 부인의 그 등짝에 있는, 등짝이라고 했습니다. 등에 있는 그 유니폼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주는 대로 먹어라. 아들 뒤에 티 등에 써 있는 이름은 뭐라고 써 있었냐면 언젠간 쓸모가 있겠지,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무기력한 우리 시대의 남편상을 아내의 말을 잘 듣자라고 하는 그 글이 표현해주고 있고, 주는 대로 먹어라 하는 이 말은 협박성인 막장 아내의 상을 보게 되고, 언젠가 쓸모가 있겠지, 어딘가 미래가 불안한 다음 세대의 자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이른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파괴와 해체가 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파괴와 해체. 우리가 굳건히 붙잡았던 전통적인 가치와 공동체가 점점점 무너져가고 있는 게 오늘 시대의 양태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현대 우리의 가정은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마지막 주 가정의 달 설교의 주제를 저는 상처를 치유할 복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안에 어떤 상처가 있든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상처가 치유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빌레몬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개인 빌레몬에게 쓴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개인 서신이라고 합니다.
이 빌레몬은 어떤 사람이냐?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때 로마에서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삼 년 동안 가르칠 때에 이 로마에서 그리 멀지 아니하는 골로새에서 살고 있는 빌레몬이 아마 사업상 그 에베소를 왔다 갔다 왕래하다가 바울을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복음을 접해 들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이 빌레몬의 집이 바로 교회가 된 것을 알 수 있는 게 이 절 보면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모든 교회들이 이처럼 어떠한 특별한 장소로 건물이 있어서가 아니고 가정에서 교회가 이루어졌습니다. 고린도 교회 그러면 여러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기억할 수가 있고, 빌립보 교회 그러면 루디아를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골로새 교회는 바로 빌레몬의 집이 교회가 된 겁니다. 가정교회가. 그럼 오늘 이 편지를 쓴 사람은 바울인데, 바울이 오늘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를 사도라고 말하지 않고 그가 서신에 쓰는 대다수의 바울 서신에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데 일 절에는 사도란 말을 전혀 쓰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울은 자기 자신이 지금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갇힌 자 된 신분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자신에게 예수를 믿게 하고 자신에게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고 자신에게 영생의 기업을 얻게 하는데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은 영적인 은사입니다. 영적인 은사. 이런 대단한 영적인 은사가 친필로, 나중에 자기의 친필로 썼다고 십구 절에 말합니다. 물론 이건 일부지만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서 그 편지를 받아들였던 빌레몬은 얼마나 감동하고 감격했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왜 바울은 이 빌레몬에게 이 한 장짜리 서신을 쓰고 있느냐 이거예요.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편지를 쓴 이유와 목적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걸 자세히 오늘 본문 일 장에서 보면은요, 오늘 본문에 안 나와 있지만 쭉 읽어보면은 이 빌레몬의 집안에 있는 오네시마라는, 오네시모라는 종을 오늘 바울이 보내면서 그를 용납하라고 이런 당부의 말을 합니다.
그럼 오네시모가 도대체 무슨 짓을 했을까? 일 장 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그가, 오네시모가 만일 네게, 빌레몬 너에게 불의를 하였거나 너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개 드십시오. 괜히 성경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 성경 많이 보고 있는 것처럼 오해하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빌레몬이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감금되어 있을 때에 감옥에서 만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빌레몬은 주인의 집에서 사고치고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집에서 사고를 치고 도망간 노예예요. 종이에요. 정확한 무슨 사고를 쳤는지 모르지만 불의한 일을 행했거나 빚진 것이 있다고 한 걸 보면은 금전적인 사고를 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노예가 주인집에서 도망간 것, 탈출한 것은 사형죄에 해당됩니다. 사형죄. 그래서 주인집에서, 빌레몬 집에서 종살이를 했던 노예였던 오네시모가 커다란 도시인, 광역 도시인 당시의 세계 수도라 할 수 있는 로마로 도망을 쳤어요. 로마로 도망을 쳐서 살겠다고 도망쳤는데 도리어 그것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감옥 안에서 바울을 만났단 말입니다. 물론 오네시모도 감옥에 죄짓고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바울은 옥중에서 난 믿음의 아들이라고 말해요. 십 절에 보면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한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빌레몬서는 너의 소속 종이었던 오네시모가 여차저차 저차해서 너를 떠나가지고 이 로마에 왔는데 내가 로마에서 그를 만나가지고 복음으로 그를 온전히 구원하여서 그가 이제 새 사람이 되었다. 나를 돕는 협력자가 되었다. 내 선교에 필요한 일꾼이 되었다. 나를 내 옆에 두고 싶지만 엄연히 주인은 너니까 너한테 내가 이 오네시모를 보낼 테니 지난날의 죄 이걸 나를 생각해서라도 너그럽게 보면서 용서를 하라 하면서 쓴 서신이 무슨 서신이라고요? 빌레몬서라 이런 말이에요. 이게 빌레몬이라고 하는 이 수신자 이름을 그대로 써가지고 개인 서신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오네시모, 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 출신인지도 나와 있지도 않아요. 다만 이 빌레몬서에서 나온 이름인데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빌레몬에 소속된 종이었고 이 사람은 주인에게 불의한 짓을 하고 도망을 간 그러한 노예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바울이 바울을 만나서 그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새 사람이 되었단 말이에요. 이제 새 사람이 된 이 오네시모를 오늘 보내면서 그를 용납하라고 바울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그래서 빌레몬과, 그러니까 여기에 빌레몬은 서신을 받은 수신자입니다. 그 다음 이 절 자매 압비아는 빌레몬의 부인입니다. 우리와 함께한 병사된 아킵보, 이 사람은 빌레몬의 아들입니다. 여기에 아버지와 엄마와 아들, 빌레몬, 압비아, 아킵보, 이 가정의 세 식구가 다 나와요. 그러면서 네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를 쓴다고 하면서 이 빌레몬서를 읽어야 할 사람이 빌레몬 가족뿐만 아니라 그 가족 중심으로 모인 교회에게 쓴 편지기도 해요. 그 핵심이 뭐냐면 용서란 주제예요. 용서. 용서. 오늘 이 오네시모가 하나님의 종이 되었고 오네시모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오네시모를 더 이상 종으로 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노예로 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들로 둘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너에겠냐. 그러니까 오늘 바울은 나에게 특별한 존재가 오네시모인데 이 오네시모를 형제로 대했는데 너는 내가 이 오네시모를 너에게 돌려보낼 테니 종으로 대하지 말고 노예로 대하지 말고 형제로 대하라. 이렇게 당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빈부격차와 상관이 없이 신분과 관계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 그랬습니다. 하나다. 하나. 오늘날 우리 가족 안에, 오늘날 우리의 공동체 안에, 또 교회 안에 내 생각의 좀 차이와 편협적인 사고로 말미암아서 사람을 내가 맞는 사람, 내 기호에 맞는 사람, 나하고 어울리기에 편한 사람들만이 측근으로 여긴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사랑이 너무나도 편협적이고 제한적인 거예요.
아무리 스타일이 맞지 않고 아무리 성격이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성도는 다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피로 사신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실수도 있고 허물도 있는데, 오늘 바울이 오네시모를 주인에게 빌레몬에게 보내면서 그를 용납하라, 나를 생각해서 용납하라, 너도 나에게 복음의 빚진 자가 아니냐, 그러면서 내가 이 빌레몬을 보낼 테니 더 이상 종으로 대하지 말고 형제처럼 대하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서신을 받은 빌레몬의 가족, 빌레몬, 아킵보, 그 다음에 이 압비아, 이 세 분의 이름이 실명으로 기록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교회 안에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가 있냐면 에바브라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 에바브라. 이 에바브라는 사람이 중심으로 어, 교회가 아마 개척된 것 같아요. 그러나 상대적으로 집이 넓고 부유한 빌레몬의 가정에서 골로새 교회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에바브라. 그래서 이 오네시모를 이렇게 보내면서 바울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아니 십칠 절 십팔 절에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이 말은 나를 네가 동역자로 여긴다면 내가 보낸 오네시모를 나를 대접하듯이 너는 맞이하고, 종노예가 아니라 그가 만일 너에게 불의한 것이 있거나 빚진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해라, 내 앞으로 달아놓으라, 내가 해결하겠다, 이런 말입니다. 자, 우리 십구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나 바울이 친필로, 바울은 눈이 안 좋아서 거의 대필로 썼는데요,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랬습니다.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것은 복음의 빚이었습니다. 사랑의 빚이었습니다. 빌레몬이 복음을 접하지 않았다면 그런 평범한 하나의 무명 사람으로서 사업자로서 살다가 그냥 죽음으로 지옥으로 가든가 하는 그런 존재였는데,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더욱이 골로새 교회를 세우는 중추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오늘 이 서신을 빌레몬에게 쓰면서 빌레몬이 있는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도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앞에 죄사함 받고 용서 안 받고 구원받은 존재라면 우리 자신이 우리의 삶 속에서 용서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죄수들이 탈출을 하거나 도망가면은 그 잡혔을 때에 사형을 당했습니다.
주인이 조금 인자해가지고 살려줄 경우에는 머리에다가 불에 탄 인두로 F라고 하는 라틴어 F라고 하는 단어를 여기 지져서 여기다가 박았습니다. 도망자라고 하는 라틴어 fugitivus라고 하는 그 단어의 F자를 찍었습니다. 평생에 나는 도망자다. 나는 평생에 도망자라고 하는 그 글자를 붙이고 살아있어요. 마치 나다나엘 호돈의 그 A라고 하는 간음을 상징하는 A의 그 자를 가슴에다 붙이고 평생 살아가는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에는 오네시모가 있나요? 내게 오네시모가 있다면 그건 누굽니까? 나에게 실망을 주고 배신의 상처를 주는 오네시모, 나에게 물질적인 손해를 끼치고 금전적인 피해를 준 오네시모, 내 눈에서 눈물을 흘리게 하고 나의 가슴을 멍들게 한 오네시모가 있습니까? 그 오네시모를 주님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수용할 수는 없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 모두가 다 오네시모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우리 자신 용서받을 수 없는 오네시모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온유와 사랑으로 용서받는 오네시모 말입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오네시모, 나에게 어떠한 대상이 부부의 관계이든 자녀의 관계이든 이웃과의 관계이든 그 오네시모를 주님은 용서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나에게 용서의 대상인 오네시모가 있다고 한다면 그 오네시모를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며 그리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평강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어 용서라고 하는 forgive는요, 어느 언어학자가 세 가지로 그거를 설명해 놨습니다. 쓰리 포라고 해가지고 앞에 철자 F자를 세 개를 가지고 설명했습니다. 용서가 뭐냐? forgive가 뭐냐? 첫 번째는 참으라는 겁니다. forbear, 참으라. 아무리 속상해도, 아무리 화가 나도 이걸 만약에 화풀이 한다고 한다면 이건 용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른뺨 치면은 왼뺨도 맞으라겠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도 주라겠고, 억지로 오리를 가져가면 십리까지 가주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용서의 첫걸음이 뭐냐면요, 참아야 됩니다. 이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에서 참으란 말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이러고 시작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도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해서 끝나요. 사랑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등등등등 하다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하고 사랑이 끝나요. 그 정의에서 첫 번째는 참으라는 겁니다. 요즘 현대인들은요, 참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forget, 잊어버리라는 겁니다. 잊어버리라. 잊어버리라. 탈무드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아들을 보내면서 이웃집에 가서 낫 좀 빌려오라고 했습니다. 낫. 보리배는 낫을 빌려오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찌된 영문인지 아들이 빈손으로 옵니다. 왜 빈손으로 오니? 주인집이 낫을 빌려주기 싫다고 안 빌려줘, 안 빌려주더라는 겁니다. 거절당하고 왔습니다. 며칠 뒤에 거절당한 그 집에서 호미를 빌리러 왔습니다. 호미를 빌리러 왔는데 아버지가 호미를 빌려주라고 아들한테 말하니까 아들이, 아니 지난번에 우리는 낫 빌리러 갔는데 낫도 안 빌려줬는데 우린 왜 호미를 빌려줍니까? 하고 그렇게 반기를 드니까 아버지는 아들을 책망합니다. 야 이놈아, 그 집에서 빌려주지 않는다고 우리도 빌려주지 않는다면 그건 복수하는 것이야. 복수. 그 집에서 빌려주지 않았지만 떱지만 그래도 우리는 빌려준다. 씨. 이거는 증오라는 거예요. 증오. 그 집에서 빌려줬든지 빌려주지 않았든지 지난 것은 다 잊어버리고 지금 그 집에서 필요한 것을 빌려주는 것, 이게 바로 용서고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금 주면 그 상처에 좀처럼 잊어버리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내 기분이 안 좋고 감정이 상하면 그 상처가 고스란히 다 일어납니다. 손해본 것에 그걸 잊어버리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갑니까? 나 손해받았으니까 너도 한번 손해받아봐라. 복수의 마음으로 살아갑니까? 증오의 마음으로 살아가진 않습니까? 용서와, 용서와 사랑의 정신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용서는 forever라는 영원이라는 말을 썼는데요. 도대체 뭘 영원이란 말인가? 기억 속에서 잘못된 것은 영원히 잊어버리라는 겁니다. 용서는 깨끗이 잊어버리는 것인데요. 오늘 나에게 오네시모, 오늘 빌레몬에게서 오네시모는 본문에 등장한 오네시모고 주인에게 불의한 일을 행하고 빚진 어떠한 물질적인 손해를 끼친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서 오네시모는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남긴 복음, 그 복음은 마지막 남긴 기도하면서 남긴 복음은 이거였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나에게 오네시모가 누구이든, 가까운 사람이든 아니면 친척이든 아니면 이웃, 이웃이든 아니면 교회 안에 누구이든 내게 오네시모 있다면 그 오네시모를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포용하십시오. 수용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충만한 하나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이 오네시모를 용서할 때에, 품에 안을 때에, 종이 아닌 노예가 아닌 형제로 대할 때에 가정이 오늘 바울이 일 장 삼 절에 말한 것처럼 우리 주 아버지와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 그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의 마지막 주일, 이 가정의 달의 마지막 주일에 주시는 복음은 바로 용서입니다. 여러분의 상처를 치유할, 여러분의 상처를 회복시킬, 여러분의 상처를 다 쌓아안고 감싸안고 회복시킬 복음은 바로 용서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용서할 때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용서할 때에 우리의 가정 안에 새들도 꽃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오늘도 주님의 그 임재가 진정한 그 용서하는 심령 안에, 회복된 심령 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임재하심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고백하겠습니다. 찬양하면서.